안녕하세요. 보험 전문기자 김승동입니다. 오늘은 2017년 보험산업 트렌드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017년 올해 가장 큰 이슈가 바로 국제회계기준에 대한 대응이 본격화된다는 것입니다. 굉장히 내용이 좀 어렵습니다. 잠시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봤던 그 리포트 중에서 NH투자증권에서 나온 리포트가 가장 좀 깔끔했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것들 사실 제가 보기에는 별로 큰 중요한 영향은 아닌 것 같습니다. 설계사분들이나 지점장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될 거는 IFRS에 따른 보험산업의 영향입니다. IFRS가 적용이 되면은 부채가 현가에서 시가로 반영됩니다. 이에 따라서 보험 부채가 굉장히 많이 증가하게 됩니다. 어떤 교수님께서는 40조 혹은 전문가 쪽에서는 50조 정도 보험 부채가 증가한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또 보험 부채가 이만큼 증가하니까 보험사들은 비용을 굉장히 축소하게 됩니다. 그래서 조직 슬림화라든가 이런 고정비를 축소하기 위해서 온라인 보험이 활성화된다든가 하는 문제들이 발생합니다. 또 책임준비금이 굉장히 증가하기 때문에 책임준비금을 소비자한테 약간 좀 떠넘길 수 있는 변액보험을 굉장히 활성화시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보험사는 사차익이 별로 나지 않기 때문에, 그 다음에 사차익을 내더라도 보험부채가 워낙 많이 증가하기 때문에 자산운용 수익률을 높이기 위해서 리스크를 좀 감수하고라서도 자산운용 수익률이 높은 대안투자, 대체투자로 활성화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수익도 굉장히 많이 달라집니다. 지금까지 보험사의 수익은 저축성 보험을 팔더라도 거의 초기에 모든 수익이 다 반영됐습니다. 그리고 부채는 순차적으로 반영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새 국제회계 기준이 적용되는 2021년에는 수익은 굉장히 천천히 순차적으로 반영이 되고 부채는 바로 판매를 하자마자 즉각 반영이 됩니다. 이에 따라서 부채가 굉장히 많이 반영되는 연금보험 등 저축성 보험은 판매가 좀 감소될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 지금 현재 대부분의 보험사들은 연금보험보다 종신보험, 암보험 이런 보장성 보험을 굉장히 좀 활성화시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방카슈랑스 채널, 그 저축성 보험을 굉장히 많이 판매하고 있는 방카슈랑스 채널에서도 저축성 보험보다 보장성 보험을 판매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 노력 중에 하나가 payback 상품의 활성화입니다. 또한 GA가 굉장히 활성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조직을 슬림화해야 되기 때문에 그 조직이 가지고 있었던 전속 설계사분들을 좀 이렇게 GA 쪽으로 돌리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게 2015년 10월에 금융위가 발표한 금융산업 로드맵과 관련된 보도자료입니다. 자료의 내용을 보면은 전 이 자료를 딱 보자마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규제가 없는 산업이 되면은 예를 들어서 사각의 링 위에 프로 선수와 유치원생이 100명이 들어가서 동일한 규정으로 싸운다고 하면 누가 이길까요? 아마 프로 선수가 이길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게 딱 이런 규정입니다. 금융산업, 보험산업 경쟁력 강화 로드맵이 딱 나오자마자 이 보험산업 경쟁력 강화 로드맵의 주요 내용은 모든 규제들을 대부분 없애겠다는 내용입니다. 이에 따라서 이미 대형화된 규모가 큰 보험사는 이점이 있을지 몰라도 규모가 좀 작은 보험사, 그 중에서도 특화된 전략을 찾지 않은 그 규모의 시장 경제로만 좀 판매를 해왔던 보험사들은 굉장히 많이 위태로워질 거라고 봅니다. 따라서 2018년 이후, 내년 이후에는 특정 보험사들, 그 경쟁력이 좀 약한 보험사들이 시장에 매물로 나올 가능성도 굉장히 높습니다. 이렇게 되다 보니까 조직 슬림화, 그 다음에 저축성 보험 축소, 변액보험하고 종신보험의 활성화, GA에 대한 통제력이 강화되는 추세가 보입니다. 따라서 올해부터 저축성 보험 축소와 변액보험과 종신보험 활성화, 그 다음에 조직 슬림화에 따른 GA의 활성화, 이런 것들 트렌드가 지속적으로 나올 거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위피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